자, 안녕하세요. 유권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룸네트워크를 가지고 왔는데 어제 굉장히 좋은 모습이 보여지면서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오면서 본격적인 방향의 전환에 시그널이 보여지기 시작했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봐야 되는 핵심 내용은 무엇이며 룸네트워크의 기준이 될 수 있는 데이터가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문의 주신 내용이 있어가지고 요거 답변 하나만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자면, 자, 제가 꾸준하게 단톡방에서 여러분들께 이 개별적인 종목에 대한 이 속보부터 시작해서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말씀드리곤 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러한 부분도 도움이 되겠지만 최근에는 이제 단타매매에 대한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저에게 들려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수익을 꾸준하게 받기 때문이겠죠. 당장 15일부터만 보더라도 에이다를 통해서 115% 이런 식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었고, 그리고 3월 20일 이오스를 통해서 50% 전후의 수익을, 그리고 바로 어제였죠. 3월 23일 에이다를 통해서 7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다음 종목 언제 나오냐 문의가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일단 준비는 끝냈습니다. 지금 타점을 잡아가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자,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나오는 내용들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서 조금만 기다려주셨으면 좋겠고요. 이후에 제가 드리는 타점들까지 보시면서 좋은 결과로 연결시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부분 기억해 주시길 바라며 이어서 룸네트워크를 왜 우리가 봐야 되는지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자면요. 일단 가장 먼저 어제 룸네트워크가 이 바이낸스 전 세계 최고의 거래소에서 USDT, 그러니까 가장 많은 거래가 되는 페어로 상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업비트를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비트코인 기준으로 상장이 되는 것도 있지만 원화 위주로 상장이 되는 게 가장 메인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원화 상장이 바이낸스에서 진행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 만큼 룸네트워크에 엄청난 수급이 몰려들었고 어제 방향을 바꿔주는 모습이 보여졌는데, 자, 근데 이 내용만 보더라도 호재지만 우린 여기서 한 발 더 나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어떠한 이유로 바이낸스가 갑자기 룸네트워크를 USDT pair 시장에 상장을 시켜주었냐? 요걸 좀 생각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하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룸네트워크는 기본이 이더리움 기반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더리움 어떤 내용 나오고 있죠? 4월 12일 날 상하이 하드포크 곧 있으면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레이어 2 코인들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아, 이거 사업적으로도 괜찮아질 것이고 사람들이 수급이 몰릴 것 같으니까, 한마디로 돈 될 것 같으니까 바이낸스가 상장을 시켜준 겁니다. 자, 그러면 향후에 실질적인 룸 네트워크의 데이터와 이더리움 상하이 업데이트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럼 그 전에 이 데이터 꺾이기 전까지 우리도 홀딩을 하면서 본격적인 최근에 상승이 있었고 조정이 나왔다면 다시 한번 2차 파동을 기다리기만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나오기 전에 이 데이터가 꺾여버리게 된다면 문제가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사서 고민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그냥 편안하게 보시다가 꺾이면 그때 가서 나중에 매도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이러한 부분을 아무래도 직장 생활이나 여러 가지를 보시다 보니까 혼자 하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러한 부분 말로만 이렇게 하세요라고 안 하죠. 단톡방에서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매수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과 실시간 속보 바로바로 안내 도와드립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한 종목만 너무 보다 보면 리스크가 올라가잖아요. 그런 리스크 해소하시라고 단타 매매도 함께 진행을 하는데 이러한 부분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최근만 놓고 보더라도 3월 15일 에이다를 통해서 115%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3월 20일 이오스를 통해서 50% 전후의 수익을, 그리고 바로 어제였죠. 에이다를 통해서 다시 한번 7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개별적인 종목에 대한 내용이나 아니면 이런 부분 같이 한번 쌓아가 보시면 되는 거예요. 흔들린다, 심적으로 동요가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단타매매 하시면서 하시게 된다면은 훨씬 편하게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런 것들을 같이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자, 해서 좋은 결과로 연결이 되었다면 꼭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수익이 많이 나왔다면 주변 지인분들에게도 여기 좀 잘하더라 입소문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6원이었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